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사회 드래곤볼 제노버스 투 에이아이 모드 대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제 사 강과 결승전이 경기가 진행이 되고요. 네, 사 강전은 삼 판 이 선승제, 결승전은 오 전 삼 선, 삼 선승제로 진행이 됩니다. 네, 첫 번째 경기 우리 손오반 청년기대 우리 파이크한의 경기로 시작을 하도록 할게요. 자, 사 강전 첫 번째 경기 우리 손오반 청년기대 파이크한의 경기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둘 다 강력한 우승 후보입니다, 오늘.
あなたはお父さんじゃないですね。何者ですか？
<laughs> 네, 파이크한 모델링이 아무래도 기뉴를 가져온 것 같죠? 자, 이 두 모두 다, 어, 누가 이겨도 이상하지 않지만, 어, 저는 개인적으로 오반이 아무래도 좀 더 인공지능이 괜찮나 싶은데, 오, 파이크한의 풀콤보? 오, 피하고 필살기 콤보까지. 이야, 파이크한 오늘 숨겨왔던 인공지능 다 발, 발출해내나요? 저 파이크한, 어, 하지만 오반 날려버리는 파이크한. 자, 파이크한 아까 그 회피기 피하면서 어, 썬더 플래시 맞아요. 아, 야, 변신 풀리는 타이밍에 썬더 플래시를 해서 회피 불가능으로. 자, 오반의 콤보 데미지는 엄청납니다. 와, 썬더 플래시! 아, 미리 강공격 켜놨기 때문에 썬더 플래시 빠른 발동이지만 캔슬을 당했어요. 자, 지구력 날라간 파이크한. 어, 자, 역으로 풀콤보를 못하고 파이크한테 기회를, 아, 자, 체력 상황 둘 다 비슷합니다. 어, 피하는 오반. 자, 파이크한의 풀콤보 들어가지 않았고 에네르기파 뒤에서 꽂아버리는 오반. 자, 파이크한은 아직 회오리 필살기가 남아있고, 아, 썬더 플래시 이번에 못해요. 아, 너무 빠르거든요, 발동이. 보고 나서 강공격은 늦습니다, 저 공격은. 아, 늦어요. 아, 아, 첫 번째 경기를 우리 오반이 파이크한에게 패배를 하면서 일단 일 승을 파이크한이 먼저 가져갑니다. 자, 사 강 두 번째 경기는 자리를 바꿔서 그대로 다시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자, 사 강전 첫 번째, 두 번째 매치 우리 파이크한 대 손오반 청년기로 자리 바꿔서 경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이크한이 야, 오반을 상대로 이렇게 잘해주나요? 야, 파이크한 이 녀석 진짜 생각 없이 넣은 캐릭터인데 생각보다 너무 잘 싸워주고 있습니다. 정말 이 삼 회 때부터 이렇게 반전 있는 캐릭터가 있었나요? 어, 오반의 콤보! 네, 끝까지 들어갑니다. 데미지는 진짜 오반을 이길 수가 없어요, 파이크한이. 하지만 우리 파이크한의 심리전이라고 할 수 있죠. 썬더 플래시 심리전. 와, 데미지 엄청납니다, 오반. 잡기까지 콤보 이어지거든요. 와, 이번에는 파이크한보다 오반이 경기를 압도하고 있습니다. 어, 필살기 뒤 잡혔거든요. 어우, 좋습니다. 오반의 심리전. 네, 콤보 다 들어가고. 자, 파이크한 벌써 피가 없어요. 오반한테 너무 두드려 맞아가지고. 자, 파이크한 잡기 콤보 이어질 수 있는데, 오, 좋습니다. 아, 파이널, 아, 썬더 플래시! 와. 아, 하지만, 아, 이 기술은, 오, 캔슬 못 시켰죠. 자, 파이어 토네이도, 아, 그대로 다 들어갔고요. 아직 피는 없지만 모릅니다, 파이크한이라면. 어, 자, 파이크한의 풀 콤보 들어가지 않았고, 자, 오반의 잡기로 마무리가 되나요? 아, 어, 이번에는, 자, 오반의 그 심리전 피하면서 상대가 공격하는 타이밍을 잡는, 어, 일단은 좋았습니다. 우리 오반이 또 일 승을 가져가면서 일 대 일로, 아, 우리 사 강전 매치도 뜨겁게 해주는데요. 다음 경기도 자리 바꿔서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 강전 첫 번째, 세 번째 경기까지 왔어요. 우리 손오반 청년기 대 파이크한. 여기서 이긴 쪽이 이제 결승전에 올라갑니다. 자, 과연 결승전 티켓을 누가 가져가게 될 것인가?
あなたはお父さんじゃないですね。何者ですか？
자, 한 번에 뒤를 잡은 우리 오반. 어, 이번에도, 오! 자, 저스트 가드 콤보 좋았고, 어, 좋습니다. 심리전 서로 순간이동하면서. 하지만 오반에게 기회가 왔어요. 아, 파이크한 일부러 안 일어났습니다. 자, 파이크한의 콤보. 아, 하지만 회피기로 회피하는 우리 오반. 와, 저스트 가드 싸움. 오! 자, 지구력 없기 때문에 이거 회오리 다 들어가요, 데미지. 아, 피할 수가 없습니다, 오반.
아, 하지만 일어나자마자 파이크한테 다시 데미지를 주는. 자, 오반의 풀 콤보. 와, 아파요. 어, 한 번 더 회오리. 아, 파괴하지 못하고 다시 또 파이어 토네이도 데미지를 다 받습니다. 자, 오반의 변신. 자, 미스틱 오반. 아, 잡기로 결국 중간에 잡혔어요. 콤보하다가. 어, 썬더 플래시 너무 빠르거든요, 이거. 강공격, 보고라서 강공격은 늦어요, 저 공격은. 자, 하지만 에이아이가 저거를 판단할 수 있는 그런 정도까지 못하기 때문에, 어, 이 공격은! 어, 하지만 썬더 플래시를 피하고, 강공격 저스트 가드로 맞고, 파이크한의 콤보! 어, 피했습니다, 오반. 야, 엄청난 공방전. 어, 이 둘이 이렇게 명, 이제 명경기를 이렇게 해주나요? 자, 오반의 콤보. 어, 다 들어갑니다. 자, 피 상황은 둘 다 어떻게 보면 얼추 비슷해요. 자, 오반이 좀 더 불리합니다, 갑자기. 어, 파이크한 공격 다 맞으면 안 되거든요. 이거 필살기 콤보인데. 자, 오반 정신 차려야 돼요. 아, 회피기로 피하는 파이크한. 한 번 더 변신하는 오반. 자, 이거 위험하거든요, 오반. 아, 이때! 아, 이거 회오리! 아, 파이어 토네이도! 자, 이거를 파이크한 이기면서, 야, 손오반 이렇게 떨어지나요? 자, 파이크한이 결승전으로 진출합니다. 야, 파이크한 포텐셜. 네, 다음 경기 바로 이어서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사 강전 두 번째 첫 번째 매치, 우리 무의식의 극이 손오공 대 히트의 대결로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경기도 명승부가 예상이 되는데, 아, 우리 히트가 무의식 극이한테 되게 약하거든요. 자, 과연 자신의 약점이 되는, 왜냐면은 히트의 공격은 저런 식으로 어, 기본 평타가 되는 공격이 많기 때문에, 어, 하지만 어, 잘 잡아내는 히트. 자, 잘해주고 있어요. 어, 자, 무의식에 약하거든요. 그래도 히트가 공격을 피해버리기 때문에 우리 평타 공격이 많은 히트로서는 좀 힘들 수 있는 경기가 될 수 있어요. 아, 무의식 극이 오공의 콤보. 아, 잡기. 자, 체력 상황은 이제 둘 다 비슷해졌습니다. 자, 오공 뒤를 돌아서, 아, 에너지파 들어가지 못했지만, 어, 히트. 자, 오공의 풀 콤보. 아, 다 들어갔어요. 어, 에너지파까지. 야, 지구력까지 캔슬시키고. 야, 오늘 오공공 완전 이 갈았습니다. 어, 콤보 이어져요. 어, 시간을 멈췄는데 에너지파가, 와, 나는 너보다 한 단계 위의 차원에 있다. 뭐 그런 건가요? 야, 시간 멈추기도 뚫어버리면서, 와, 역시 손오공 압도적인 힘의 차이를 보여주면서 히트에게서 일 승을 가져갑니다. 자, 다음 경기 자리 바꿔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사 강전 두 번째, 두 번째 매치. 이번에 자리 바꿔서 경기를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오공이 역시 무의식의 크기로 자, 히트에게 압도적인 승리를 일단 가져왔습니다. 자, 이대로 히트 이 연패로 지고 말 것인가? 야, 오늘 오공 완전 이 갈았어요. 장난 아니거든요. 아, 무의식으로 피하고, 아, 전혀 공격이 통하지 않아요. 아, 카운터로 이번에는 우리 무의식 크기의 무브셋 실수죠. 자, 이런 식으로 이 실수로 기회를 잡아서 공격하는 수밖에 없는데, 자, 하지만 통하지 않아요, 오공한테. 아, 다 피합니다. 안 통해. 어, 시간 멈추기! 오, 아, 통하지 않아요, 오공한테는. 자, 이게 바로 무의식의 그게 진짜 힘인가요? 아, 콤보 이어집니다. 와, 이거 히트가 뭐 어쩔 도리가 없어요. 아, 아파요, 히트. 히트가 전혀 공격을 못한 상황. 아, 이거는 와, 순간이동 에너지 피하면서, 야, 히트의 모든 공격을 다 파괴하면서 너무나도 쉽게, 와, 히트를 이기고 결승전 올라갑니다. 역시 히트의 약점 캐릭이기도 하면서도, 어, 이번에 오공이 진짜 충분히 이를 갈고 나왔다는 걸 느낄 수 있는 그런 한판이었습니다. 자, 사 강전 두 번째 경기는 우리 손오공의 승리가 되면서 손오공이 결승전 진출합니다. 자, 다음 경기는 삼, 사 위전으로 계속 경기를 지어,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 사 위전 손오반 청년기대 우리 히트 싸움이 시작되었고요. 삼, 사 위전 역시, 어, 단판으로 진행이 됩니다. 이긴 쪽이 삼 위고, 자, 진 쪽이 사 위입니다. 아, 이 둘이 만나네요, 그래도. <clears throat> 자, 이 둘 같은 경우에는, 어, 서로 승부가, 오, 좋습니다. 히트의 필살기 콤보 괜찮아요.
자, 히트가 우리 오공한테 너무 깨져서 와버렸기 때문에 자, 오공의 아들이 오반한테 이렇게 복수를 하는 찬스가 만들어지는데, 아, 변신을 합니다. 미스틱 오반. 자, 미스틱 오반으로 변신하면 데미지가 말도 안 되게 세지기 때문에 히트, 히트 입장에서 이제 위험해요. 아, 자, 아파요, 히트. 순식간에 지금까지 때린 걸 다 따라잡았습니다, 오반이. 자, 히트의 콤보. 아, 이 콤보는! 자, 오반의 궁극기 콤보. 자, 방금 멈춘 건 뭐죠? 어쨌든. 어, 이 기술은 시간 멈추기. 아, 회피 불가능하죠? 네, 무의식 극기 정도가 아닌 회피가 불가능해. 어? 아, 오, 들어가지 않아서 둘 다 궁극기가 씹히면서. 자, 서로. 아, 그래도 아직까지 히트가 좀 불리한 상황이에요. 자, 히트는 이제 한 대만 맞아도 죽는 상황, 한 콤보만 맞아도, 아, 들어가지 않았고요. 오반의 콤보. 아.
どうした？もう降参か？
자, 결국 히트는 오공 오반 부자한테 다 지면서 사 위를 기록하게 되었고요. 오반은 삼 위로 기록이 되면서, 네, 다음 경기 바로 우리 결승전 시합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경기 명경기가 됐으면 정말 좋겠다는 마음이 있네요. 자, 누가 예상했을까요? 자, 결승전 경기입니다. 파이크한 대 손오공, 무의식의 극의 싸움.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 둘이 결승전에서 만나나요? 정말 대단합니다. 자, 파이크한이 결승전까지 올라왔어요, 결국. 왜냐면 저번 대회에서도 사 강전까지 올라온 강캐거든요, 나름. 어, 자, 무의식 극의, 아, 저 무브셋 실수 콤보. 네, 오공 입장에선 저게 약간 핸디캡 같은 콤보라서, 어, 자, 멀리서 무의식으로 피하면서 기회를 잡고 있어요, 오공. 어, 다 피하는 오공. 자, 오공의 풀콤보. 어, 잡기. 자, 피 상황은 무의식 그게 오공이 피가 적기 때문에, 아, 썬더 플래시! 어, 막았어요, 그래도. 자, 큰 데미지는 주지 못했고, 자, 오공의 콤보가 또 들어갑니다. 아, 실수 콤보 계속 써요. 어, 이번에는, 오, 막았습니다, 파이크한. 오, 저스트 가드. 자, 이거 지구력이 없기 때문에 파이크한이 이거 못 피하거든요. 아, 콤보 끝까지 들어가나요? 아, 이번에는 들어갔어요, 오공.
아, 좋습니다. 우리 파이크한 지금, 아, 썬더 플래시, 아, 강공격이 먼저 들어갔어요. 아, 미리 강공격 켜놨거든요. 썬더 플래시를 예상하고 킨 건지 모르겠지만, 오, 방금, 야, backflip을 해서 뒤로 피한 다음에 파이크한이 순간이동 할 곳을 알아서 미리 거기다 공격을 퍼붓는 우리 손오공. 야, 이거 파이크한이 손오공에 손도 못 대고 있어요, 지금. 와, 이게 바로 손오공인가요? 야, 이거 전혀 맞추지 못하고 있는 우리 파이크한. 와, 오늘 손오공 왜 이러죠? 어, 장난 아닙니다. 우리 손오공. 무의식의 극에 결승전에서 일 승을 가져갑니다. 다음 경기 자리 바꿔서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결승전 두 번째 경기죠. 이번에 자리 바꿔서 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지금 손오공이 오늘 완전 이를 갈고 나왔어요. 히트도 압도적인 경기력으로 돌파해왔고, 지금 파이크한마저 첫 번째 경기를 압도적으로 승리를 가져왔거든요. 자, 파이크한 이대로 질 수 없거든요. 회오리라도 써야 된다. 회오리는 아마 무의식으로 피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는데, 아마 피, 어, 필살기 콤보 좋아요. 자, 이번에 그래도 파이크한이 뭘 하나요? 어, 파이크한의 풀 콤보. 어, backflip으로 피하는 우리 오공. 하지만 다시 와서 맞아요. 아, 이 기술은! 네, 강공격 차지가 아니면은 회피가 불가능한 기술입니다. 어허, 무의식으로 피하고, 아, 오공의 풀 콤보. 아, 회오리! 아, 강공격 들어가지 않았어요. 아, 아마 회오리도 무의식으로 피해는 질 텐데, 오공이 움직여서, 움직이면 못 피하거든요. 자, 피가 없는 우리 오공. 자, 이번 경기는 그래도 파이칸이 가져가나요? 아, 공격 들어갔지만, 어, 썬더 플래시! 오, 강공격 뚫어서 들어갔어요. 어, 이게 뭐죠? 자, 순간이동 에너지파까지! 와, 순식간에 같은 피로 만들어버린 우리 오공! 아, 날아가는 오공! 아, 파이칸 이 기술은! 아, 이거 맞으면 죽어요! 오공! 오, 무의식으로 다 피합니다, 오공! 와, 회오리 무의식으로 다 피해요! 자, 이것도 움직이지 말으면 다 피할 수 있거든요! 와, 다 피합니다, 오공이! 순간이동 에너지 바로! 아, 마무리가 돼요!
おめえとはまた戦えてえな。
야, 이게 바로 무의식의 크기. 저희가 알고 있는 그 손오공 맞죠? 엄청납니다. 자, 두 번째 경기도 압도적으로 우리 손오공이 가져가면서, 야, 파이크한도 정말 그래도 잘 싸워줬어요. 자, 결승전다운 경기가 진행이 되려면 파이크한도 일 승을 가져가 줘야 되는데, 네, 다음 경기 또 자리 바꿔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승전 세 번째 경기. 네, 요번에 만약, 요번에도 만약에 손오공이 이기면 손오공이 요번에 사 회 토너먼트 우승으로 게임이 끝나버리고 맙니다. 자, 파이크한 우리 힘을 내줘야 돼요. 이대로 질 수 없거든요. 아, 들어가지 않아요. 콤보 시작되죠, 오공에. 자, 이렇게 초반에 맞아주면은 위험합니다. 아, 자, 기를 모으는 파이크한. 어, 저스트 가드 싸움. 아, 하지만 지구리가 없어요, 파이크한이. 아, 풀 콤보 들어갑니다. 와, 아파요, 파이크한. 아, 잡히지 않습니다. 그 역시 무의식의 크기가 괜히 무의식이 아니에요. 아, 이어지는 필살기 콤보 계속 이어집니다. 아, 들어가지 않아요. 자, 오공은 날이 갈수록 세집니다. 점점 세져요. 아, 필살기 콤보 계속됩니다. 자, 저스트 가드로 막아보지만 오공이 절대 빈틈을 쉽게 내주지가 않아요. 아, 이건 이 기술은 와, 회오리를 순간이동 에너지파로 지구력을 다 부셔버리면서, 자, 파이크한 이대로 게임이 끝나버리고 마는 것인가요? 자, 썬더 플래시! 썬더 플래시 대 에너지파! 한 번 더! 아! 자, 결국 우리 파이크한이 삼 연속으로 패배를 하게 되면서 우리 사 회 토너먼트 최종 우승자는 손오공 무의식 크기로 결정이 되었습니다. 어, 다음 이제, 다음 경기는 이제 오 회 토너먼트가 아니고 이제 왕중왕전 일 회부터 사 회까지 나왔던 우승자들이 모여서 리그전을 할 건데요. 자, 이 리그전 또한 여러분들 바로 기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리그전 같은 경우에는 하루 쉬었다가, 어, 그 다음 날에 아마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어, 꼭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어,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봬요.